엔더레몬입니다. 어제 클랜전 영상을 찍었는데 화질이 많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시 찍게 됐습니다. 전 아레나 10이고요. 트로피는 3086입니다. 꽤 적죠? 클랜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쓰는 덱은 이건데 은근 괜찮더라고요. 여러분 일렉트로닉 마법사만 있으시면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제가 좀 낮아서요. <clears throat> 클랜전을 하다 보니까요, 다 전투하고 계시네요. 그러니까 일단 제가 전투하는 걸 관전해보도록 하죠. 환경미화원님 먼저 이 우리 클랜 아레나 10이시고요. 트로피는 은근 높은 편인데 오버타임 얼마 안 나오네요. 그냥 이쯤에서 나가서 클랜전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클랜전을 대기를 해주고요. 출월 1호라는 사람이 지금 들어왔죠. 이제 친선을 클랜전을 받아줄 것 같은데 설마 안 받아주면 인성이 아주 노비타죠. 드디어 받았군요. 출월 1호라는 분이 지금 받아주셨네요. 패를 확인해주고요. 이건 7월 1월님이 방어하라는 뜻이고 제가 찌르라는 얘기입니다. 이건 찌르도록 하죠. 그냥 고블린갱은 좀 무리인데요. 네, 잘 들어갔죠 지금 fireball. 예측샷이 아주 방금. 근데 마법사가 안 맞은 점은 좀 그렇네요. 이건 기사로 충분히 정리할 수 있기 때문에 기사 좋습니다. 여러분 기사 쓰시길. 이건 깔고. 아니씨, 두 마리 다 어그로 안 끌리면 어쩌자는 거예요. 하지만 역공을 기대하시고. 저거 도끼맨 있죠. 그냥 무시하죠. 그냥 도끼맨 있는데 굳이 저렇게. 죽었다. 호그라이더 바로 찔러주고요. 근데 막, 아씨, 도끼맨이 여기서 죽어버리면 안 되는데. 폭탄병 쓰시네요, 슈럴님이. 아, 이 사람 엘릭서도 없는데 계속 빼네. 이거 약간 불리하네요. 하지만 그렇죠. 폭탄병이 아프기 때문에. 이거 씨 진짜 더럽게 좀 더러워요. 잘 막았고요. 1법이 한 대 때릴각? 아이씨, 자연스. 여러분 이 정도로 어그로 끌어주시면 됩니다. 구경 대기하고요. 네, 해골군대 제발 해골군대 놔라야. 네, 이 판단은 좋았어요. 이건 안 막아도 되나? 바꾸면 좋죠. 기사. 이거 역공 들어가면 됩니다. 충분히. 이거 이렇게 쏟아부어도 되나? 바바리안 나올 것 같은데 왠지.
우와, 폭탄병이 있는데다가 바바리안을 놓는 바람에 제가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 약간. 감전을 어디에 쓸지 모르는 그런 느낌인데 이거 약간 질 것 같네요. 느낌이. 또 찔르고요. 계속 찔러주는 겁니다. 계속 찔러주면 언젠가 뚫리거든요. 이 덱이. 그렇게 만들면 봐봐요. 지금 뚫렸어요. 타워 그냥 깨지고요. 방어 들어가면 됩니다. 방어. 방어하면 임페 잘 깔았죠? 감전. 위험한데. 한 대도 맞으면 안 돼. 이거 계속 압박해야 되는데. 이거 압박 계속 들어가요. 커야 돼, 여기를. 퍼퍼퍼퍼퍼. 첫 판부터 명경기가 나와주네요. 첫 판 일단 가볍게 승리를 합니다. 이 덱 여러분 좋으니까 많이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이 덱 진짜 좋아요. 대신 단점이 있다면 1법이 필요한데요. 1법 빼고 머스킷병을 넣어도 괜찮고요. 아니면 다른 유닛을 넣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공중을 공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체력은 1법처럼 예를 들어 머스킷병 그런 것처럼 체력이 좋아야 하고 중형 유닛이어야 합니다. 작은 미니언처럼 그런 게 아닌 중형 유닛 정도는 돼야 합니다. 클랜전을 한번 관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싸우시는데 2분 넘어서 끝날 때 되게 제가 들어가 약간 좀 이길 것 같은데? 저거 나무꾼 어떡하죠? 저 대포 있기 때문에 따로 엘릭서 안 빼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거 나무꾼한테 한 대 썰고 돌진 가드가 오네요. 저 마법사, 이 호그가 약간 위험한데 이거 대각선이지. 됐고요. 이제 벌룬 저거 1법 떨어뜨려 주시면 괜찮습니다. 이거 됐고요. 이제 역공 들어가면 될 것 같네요. 충분히. 네, 역공 갑니다. 골렘으로 들어가고요. 이거 감정 같은 거 써줘야 될 것 같은데 번개가 번개가 없네요. 이거 벌룬으로 제거를 해주는 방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거 이겼네요. 무덤이 잘 들어가서 지금 충분히. 이거 골렘이 터지면 네, 게임은 잘 끝났군요. 근데 제가 한번 걸어가지고 야비하게 한번 클랜전을 해보겠습니다. 하민킴이 아마 받아줄 것 같은데 여기서 클랜전을 재빠르게 눌러줍니다. 서기님의 클랜전에 참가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한 판 돌리고 친선전 하는 걸로 방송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서기님이 골렘을 쓰시네요.
또 카드가 너무 잘 됐네. 일로와, 일로와. 아, 오, 간다. 골렘이 밀어줘가지고 호그가 절로 끌렸어요. 이거 완전 unbelievable man인데? 머스킷병이 아까부터 프리를 넣는 바람에. 뭐냐, 저 쌍통나무. 이거 너무 잘 막힌 듯. 골렘이 별로예요, 임페 있는 상대한테. 두 배 타이밍 때 몰아가는 식으로 하죠. 한번 찔러주고요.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일단 fireball을 썼고요. 네, 맞고. 근데 이게 무덤이 안 좋은 점이에요. 엘릭서가 5코스트. 아, 킹타워를 건드렸어. 아, 진짜. 여기서 하필 킹타워를 건드셔가지고 손해를 많이 봤네요. 킹타워가 있냐 없느냐가 되게 피해가 크거든요. 임페 하나 갖고 충분히 되죠? 임페가 체력이 엄청 단단해요. 원래? 지금 기사를 대기하죠. 호그 쳐들어올 것 같아서 역시 느낌이 맞네요. 아, 저것도 어그로 안 끌렸죠. 극혐. 끌리고요, 그냥 타워. 네. 지금 열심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여차여차 해가지고 골렘을 이용해서 따라오게 됐습니다. 골렘 아니, 여기서 호그 들어오려는 것 같은데 맞군요. 로켓 때문에 1법을 자주 빼면 안 될 것 같아요. 통나무 빠졌죠? 지금 1법 들어가줘야 될 것 같습니다. 찌르고 아이스 스피릿까지 해가지고 선물 종합세트 안기물이 잘 들어갔죠. 이거 상대 엄청 위험하죠, 지금. 여기서 대각선으로 매우 압박적인 고블린갱이 들어가지고 화살 이겼네요. 이렇게 간단하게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친선전 한번 하고 방송을 마치도록 하죠. 이 덱이 질 수도 있는데 저희 클랜원분들이 너무 세가지고, 아, 클랜전 아니죠. 친선이죠. 왜 클전은 받아주는데 왜 친선은 안 받아주지?
제가 예절하게 받아주세요라는 문구를 써서 했습니다. 안 받아주네요. 아쉽게도 클랜전, 아니 친선은 안 받아주는 것 같으니 클랜전으로 하도록 하죠. 추럴 1호님 싸우시네. 어? 하민김님이 싸우시고 있습니다. 뭐지 이건? 이거 완전 지고 계시는데? 저거 막을 게 감당이 안 될걸. 통나무 한번 굴리고, 이제 저기 초기화가 안 됐죠 지금. 끝.